안녕하십니까. 배당줍쇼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요즘 같은 금리가 오르는 시기에 영끌하신 분들과 대출이 있으신 분들의 고통이 심할 것으로 생각됩니다. 앞으로 미국이 기준금리를 계속 올리면서 이런 고금리 시기가 한동안 갈 것 같은데요. 걱정이 이만저만이 아닙니다. 여러분들도 내년에 혹시나 올 경기 침체와 불황을 배당주나 현금 등으로 잘 준비하셔서 문제가 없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전번 철밥통과 같은 배당주에 이어 또 한번 수도 등 인프라에 투자하는 고배당주를 가져왔습니다. 오늘 소개할 종목은 DNP 셀렉트 인컴으로 주가가 오랜 기간 동안 안정적으로 유지되어 온 펀드입니다. 그럼 거두절미하고 시작합니다. 자, DNP 대해서 소개를 드리자면 DNP 셀렉트 인컴으로 알려져 있고요. 더프와 펠프스의 자산운용사에서 관리하는 closed-end 펀드입니다. 1987년에 출범한 이 펀드는 closed-end 펀드 중 30년 이상의 오랜 역사가 있는 것이 특징이며 그 오랜 기간 동안 배당금도 안정적으로 지급한 것으로 유명합니다. 펀드의 총자산은 3.24 billion 달러로 높은 자산과 현재 연 6.91%의 높은 배당률의 배당금을 매월 지급하는 것이 특징인 월배당 closed-end 펀드입니다. 펀드에서 명시된 주 목표는 소득과 장기 성장이 첫 번째며 자본의 가치 상승은 두 번째 목표이므로 안정적으로 지급되는 배당과 소득을 필요로 하는 투자에 적합합니다. 이 DNP는 오랜 역사를 자랑하면서 실제적으로 많은 투자자들에게 좋은 이득을 남긴 펀드입니다. 그럼 DNP가 어디에 투자를 하고 있는지 알아볼까요? 포트폴리오의 구성을 보시면 DNP의 총 포트폴리오 중 주식 79%, 채권 15%, MLP 6% 등 주로 주식의 비중이 큰 것을 보실 수 있고요. 섹터별로는 전기가스와 수도 관련 인프라에 65%를 투자하고 있습니다. 그 뒤는 석유과 가스 개발 관련해 21%를 투자하고 있습니다. 결국 이 펀드가 미국에서 잘 알려진 것은 인프라 펀드라고들 흔히 알려져 있습니다. DNP의 또 하나의 특징은 레버러지를 쓰고 있는데요. 23%의 레버러지는 변동금리로 일정 기간에 상환되는 우선주와 담보차입금, 그리고 순위가 높은 선순위 채권 등을 통해서 이익을 극대화하기 위해서 투자된 자금을 레버러지하고 있습니다. DNP가 이런 수도와 가스 관련해 투자를 하고 있어서 주가도 안정적인 편이며 증시 하락에 덜 영향을 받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럼 DNP의 10년 장기 주가를 확인하시겠습니다. 그래프를 보시면 DNP는 10년간 변동은 있었지만 주가가 오히려 평균적으로 상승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러한 주가의 배당까지 재투자했으면 어떨까를 상상하게 되는데요. 10년간 배당금을 투자하면 어떻게 될까를 찾아봤습니다. 정말 예상한 대로 10년 배당 재투자 시 27,000불로 좋은 수익을 보여줍니다. 주가의 안정적인 흐름의 배당이 복리로 투자된 결과라고 볼 수 있네요. 올해와 같이 주가가 최악인 해에도 토탈 리턴 1년 11%인 점이 인상 깊습니다. 그럼 배당 지급 내역을 보시겠습니다. DNP는 역사가 길기 때문에 30년 이상 지급된 내역을 가져와 봤습니다. 보시면 정말 오랜 기간 동안에 안정적인 배당을 지급한 점이 주목할 점입니다. 그냥 배당을 재투자하면서 파킹하는 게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드네요. 1987년부터 장기로 배당을 재투자했으면 엄청난 금액이 되었을 것 같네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알리기 위해서 결과를 가져와 봤습니다. Backtesting 한 결과 1987년부터 이 펀드를 장기 묵혀뒀다면, 물론 이것은 배당금을 재투자한 토탈 리턴입니다. 결과적으로 만불이 10만 불로 10배가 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VOO와 같은 ETF보다는 결과가 조금 낮지만 DNP는 중간에 배당을 현금으로 받았을 수 있는 장점도 있겠습니다. 그럼 배당 내역도 한번 보시겠습니다. 배당 내역을 좀 더 들여다보니 ROC가 좀 있는 것을 발견할 수 있었는데요. 연에 29%, 3년 평균 19% 정도 된다고 합니다. 참고로 GOF는 1년에 평균 56%, 3년 60% 됩니다. 이 ROC는 주식으로 투자된 금액이 일정 부분 배당으로 지급되는 것을 말합니다. ROC가 다 나쁜 것만은 아니며 미국에서는 세금을 줄이기 위해서 전략적으로 ROC를 쓰기도 합니다. 하지만 ROC가 있는 것은 아셔야 하며 이에 대해 유의점도 아셔야 합니다. DNP의 일반 평가도 좋은 편인데요. 2021년에 모닝스타에서 발표한 리뷰를 보시면 리뷰별 4개로 좋은 평가를 받고 있는 펀드입니다. 참고로 현재 QYLD는 별 2개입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내부자 거래도 한번 점검하겠습니다. 매번 영상에서 내부자 거래를 중요시하는 것은 회사 내부자들이 자사주를 어떻게 보는지 분위기를 알기 위해서라고 했습니다.
10년 내 내부 자거래표를 보시면 매수는 89만 불, 매도는 8만 7천 불로 매수가 거의 10배로 압도적으로 많습니다. 대부분 회사의 직원들이 자사주에 대한 신념이 있는 기업들이 상대적으로 좋아 보이는데요. 저도 그런 기업에 투자하는 것을 선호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마지막으로 요점을 정리하겠습니다. DNP는 총 3.2 billion 달러의 유틸리티 펀드, 매월 주당 6센트씩 배당을 지급하고 있으며 연이율 6.91%의 배당금을 월마다 지급하고 있습니다. 2008년 리만 사태에도 주가를 회복해서 장기 우상향하고 있으며 배당도 30년 이상 장기로 안정적으로 지급했습니다. 장기 배당 재투자들께 맞을 만한 펀드 같네요. 즉 장기 투자 후에 나중에 배당을 받는 것이죠. DNP는 경기 방어적 펀드고요. 우려할 만한 점을 꼬집자면 레버러지를 쓰고 있어서 고금리 시대의 위험 요소며 1 billion 달러의 단기 금리에 레버러지를 쓰고 있는 점, 그리고 현재 일부 평론가들은 금리의 영향으로 매도를 거론하고 있습니다. ROC의 비중이 배당으로 소량 지급되고 있는 점을 기억하시고요. 2008년 때에도 그랬지만 고금리의 주가의 충격이 있을 때 DNP의 하락도 예상해 볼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투자한 채권이 BB 아래의 비중이 많은 점입니다. 어떠셨나요? DNP에 대한 소개는 여기쯤으로 마치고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마지막으로 투자는 힘들게 번 돈을 넣는 것이니 어떤 주식이든 투자하기 전에 한꺼번에 몰빵하는 것보다는 소량으로 시작하면서 분할 매수를 하는 것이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소량 투자를 하면서 신중하게 그 회사에 대해서 더 공부를 하는 것도 좋을 듯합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뵙고요. 성공적인 투자가 되시길 빌겠습니다. 감사합니다.